오늘은 휀다 방음을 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번 카울 방음에 이어서 앞쪽 휀다 방음을 할 겁니다. 앞쪽 휀다 방음하는 거는 그래도 또 효과가 많이들 있다고들 얘기를 해주셔서 앞쪽 휀다 방음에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요. 카울보다는 굴곡진 부분이 좀 적으니까 자르고 붙이고 하는 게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치만 그 모든 것은 해봐야 아는 거겠죠. 오늘 제 계획은 휠하우스 플라스틱 커버가 있잖아요. 그 플라스틱 커버를 이제 제거하고 그 안쪽 휀다 철판에다가 방진 매트를 붙여주고, 휀다와 앞에 문, 앞문 사이에 보면은 빈 공간이 있어서 거기는 4중 매트로 붙여줄 계획이에요. 휀다 플라스틱 커버를 이제 뗄 때 바퀴를 탈거를 해야 되나 하고 제가 자세히 봤는데 다행히 SM5는 휀다 공간이 넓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안으로 충분히 손을 넣든가 아니면은 바퀴를 돌려가면서 공간을 만들어서 플라스틱 커버를 떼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바로 앞쪽 휀다 방음 시작해 보겠습니다.
먼저 흙받이를 탈거해야 합니다. 화면에 보이는 볼트 두 개를 풀어줄게요. 공간이 좁아서 미니 라쳇으로 풀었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바퀴를 돌리면 공간은 더 나올 것 같아요. 나사가 어딘가에 더 있나 봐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하하. 밑에에도 두 개 나사가 더 있더라고요. 밑에는 빠르게 전동 공구로 슉슉. 휀다 안쪽에 보면 요런 모양의 핀들이 있는데 저 핀들을 뽑아줘야 해요. 솔직히 핀 빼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.
아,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지금 난관인데 플라스틱 핀이 왜 안 빠질까요? 뭐지?
그렇게 한참을 끙끙거렸어요.
다른 쪽에 있는 요 핀은 뺐어요. 근데 요 핀이 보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홈을 걸고 당기면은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빠져야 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왜 저긴 안 빠질까요?
작업할수록 궁금증과 의문만 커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뭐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될 때까지 뽑는 방법뿐이에요.
오, 이제 휠하우스 커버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어디가 걸렸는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빌고 빌었어요. 제발 좀 나오라고.
네, 드디어 탈거했습니다. 와, <laughs> 이거부터 어렵네요. 이거부터. 아마 플라스틱 핀들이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잘 안 빠져요. 네. 아무튼 이거 이제 탈거했으니까 저 안쪽에 이제 방진 매트를 붙여줄 건데, 확실히 휠을 탈거하고 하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아요. 근데 그럼 일이 너무 커지니까 바퀴를 돌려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빈 철판에다 방진 매트를 붙여줄 겁니다. 그 전에 더러운 부분 청소 좀 해야겠어요. 카울 방음 때처럼 WD 뿌려서 닦아줄게요. 방진 매트 재단해주고 긴 작업이 될 것 같으니 자리를 잘 잡고 붙여줍니다. 안쪽에 저런 식으로 붙여주었어요.
네, 지금 이제 계속 저런 식으로 붙여줄 건데 지금 혹시 또 그냥 계속 반복된 작업이라서 제가 빨리 마저 붙이고 올게요. 일단 휀다 안쪽에 방진 매트는 어느 정도 붙여놨어요. 이제 뭐 휀다는 완전히 꼼꼼히 다 이렇게 막 붙일 수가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안에 구멍도 되게 많고 생각보다. 그래서 일단 붙일 수 있는 곳에 다 방진 매트 붙여놨고, 이제 다음으로 앞문과 휀다 사이에 있는 그쪽 부분에다가 사중 매트를 붙여줄 거예요.
네, 저 완전 빈 철판에다가 사중 매트를 붙여볼게요. 저 부분은 길게 길게 잘라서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서 길게 길게 잘랐습니다. 다시 자리에 앉아서 붙여주었어요. 오늘 영상은 이 모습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사중 매트를 붙여주었습니다. 길게 길게 해서 두 겹으로 붙여주었어요.
네, 이제 방진 매트 어느 정도 다 붙였고 사중 매트 다 붙였고, 그리고 나머지 빈 철판에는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언더코팅제를 좀 뿌려줄게요.
그래서 언더코팅제를 좀 뿌려주었습니다. 다시 휠하우스 커버 조립을 해줄게요.
핀도 꼽고 혹시 어디 조립 잘못된 곳 있나 확인도 하고, 없는 것 확인했으니까 흙받이 끼워줄게요. 끝! 이제 반대쪽으로 와서 똑같이 작업을 해줄게요. 너무 말이 없었죠? 근데 같은 작업이라 할 말이 없었어요. 자, 이쪽도 똑같이 방진 매트랑 사중 매트 붙여줄게요. 아, 그 전에 청소부터 하고. 방진 매트를 잘 붙여주었어요.
네, 이제 운전석도 어느 정도 방진 매트를 다 붙였어요. 이제 사중 매트만 남았는데 운전석이 아까 조수석 해서 그런가 훨씬 더 쉽기는 해요. 지금 어디까지 방진 매트를 운전석에 붙여놨냐면요.
뭔가 조수석보다 깔끔하게 잘 붙인 느낌이에요. 이제 어서 사중 매트 붙이고 마무리해야겠어요. 이제 빈 곳에 언더코팅제 살짝 뿌려줄게요. 언더코팅제도 다 뿌렸으니 마저 조립을 해볼까요? 앞쪽 휀다 방음 끝!
네, 이렇게 해서 휀다 방음을 다 했습니다. 휀다 되게 쉽게 생각했는데 기어 들어가면서 하니까 잘 안 보이기도 하고, 그래서 좀 많은 부분들이 좀 어려운 상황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앞쪽 휀다 마무리를 다 했고 뒤쪽 휀다만 이제 남았는데, 그렇게 하면은 제가 생각한 가장 효과가 좋다는 부분에 대한 방음이 어느 정도는 다 끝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뒤쪽 휀다 방음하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